네, 이 과수원은 우산덫이 없기 때문에 받침대로 다 이렇게 받쳤는데요. 야, 1000리터짜리 소독차로는 소독치기가 너무 힘든 과수원이고요. 여기는 500리터짜리 소독차로 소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받침대가 옆으로 넘어지면서 복숭아 나무가 복숭아의 무게를 견디지 못해 쓰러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예, 바로 이런 식입니다. 이런 식으로 받침대가 팅그러져 갖고 복숭아가 땅에 저렇게 닿는데요. 그래서 우산덫이나 수리덫 시설이 필요한 겁니다. 네, 다음은 우산덫인데요. 우산덫은 이렇게 나무를 올려주는 역할, 처지지 않게 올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우산덫이 없으시면 받침대로 이렇게 받침대를 받치셔야 되는데요. 이런 문제점은 나중에 소독차가 지나다닐 때 매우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산덫 시설로 이렇게 나무들을 이렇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네, 이번 수리덫 시설을 알아보러 왔는데요. 지금 나무가 너무 많이 우거져서 수리덫 시설이 잘 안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와이어 줄로 줄이 다들 바둑판처럼 이렇게 쭉쭉 다 가 있는데요. 이쪽으로 이제 나무를 이렇게 유인해서 묶어주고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복숭아를 다 따고 나뭇잎이 다 떨어지면 그때 자세하게 수리덫 시설은 영상을 한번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리덫 시설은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바둑판처럼 줄이 쫙 가서 연결해 갖고 유인을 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